어, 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 아니, 어제 잠을 자는데, 아니, 내가 문을, 문을 그, 저 뭐야, 여기, 이, 이 방에 문을 좀 닫아야겠다. 아니, 드레스룸에 그 창문도 열고, 또, 저기, 이거 뭐야, 아이씨. 그 밤에, 밤에 내가 그래갖고, 어디 갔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도 이렇게 문 열어놓고, 아, 조금밖에 안 열었네? 아니, 나 많이 열었는 줄 알았는데. 근데 왜 조금밖에 안 열었네요. <laughs> 많이 열었는 줄 알았더니. 어, 아니, 미세먼지 문 닫아. 미세먼지가 안 좋다 그랬어. 어쨌든 뭐. 아니, 그런데 양쪽 문 열어놔서 그런가? 아니, 내가 밤에 자는데, 어, 이렇게 생각을 했어, 내가. 아니, 어, 장문을, 아니, 온수매트를 틀어야 되나? 약간 무슨, 음, 뭐지? 어, 약간 그런 갈등을 좀 했어요, 자면서. 아, 약간 따뜻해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날씨가, 아, 하여튼 뭐, 그렇다는. 혼자 고민했구만, 괜히. 일단, 홍삼을 일단 먹으면서. 날씨가 상쾌하긴 하네, 근데. 상쾌한데 문을 왜 닫았을까? 음, 그래도 밤에 잘 때 온수매트를 좀 틀어야겠어, 약하게. 그냥, 그냥 훈훈하게 온기만 약간 있을 정도로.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나 사전투표해야지. 나 오늘 사전투표할 생각이에요. 사전투표하고 장날이야. 장날에 오늘 치즈돈가스 사달라고 그래서 그거 좀 사줘야 돼. 어, 어제 내가 육회 먹고, 육회 먹고? 아주 육회 먹었어요. 아, 진짜. 음, 아, 육회 먹고, 뭐 하여튼 뭐, 좀 그랬다는.
몇 시였나? 열 시, 아직 열 시 좀 넘어서 왔어요. 열 시 넘어서. 우리 손주는 자, 할머니 갈게, 빠이빠이 뭐 이러잖아? 그럼 절대 빠이빠이 안 해줘. 그러면 할머니 갈게, 뽀뽀 이러면 뽀뽀도 안 해줘. 지네 집에서 가는 거 싫어해. 싫어해가지고 가는 거 쳐다보지도 않아. 오면 아 할머니 나 막 막, 막 좋아해 막 이렇게. 근데 이제 갈 때, 자 할머니 이제 간다 빠이빠이 절대 안 돌아봐. 뽀뽀도 안 해줘. 뭐 보지도 않아. 빠이빠이도 안 해줘. <laughs> 아주 아주 그렇답니다. <laughs> 우리 손주가. 아이고 아이고 내가 지금 뭘 해야 돼? 뭐를 해야 되냐? 가만히 있어. 자, 이거를 먹었지? 먹었으면 물을 꺼내줍니다. <laughs> 물을 한 잔 먹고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은 투표, 사전투표 날. 그래서 사전투표, 우리 동네는 어, 우리 딸은 아파트 내 그 사전투표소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 옆에, 옆에 그 이게 무슨 아주 아파트인가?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거기에 있어. 어, 그래서 글로 가야, 거기로 가야 돼. 가다가, 가다가 투표하고 바로 또 가는 길에 장날이니까 글로 가는 길이에요. 아, 오늘 이거 다 먹었어. 땅콩잼을. 땅콩잼을 다 먹어갖고, 땅콩잼을, 자, 아, 아니, 그게 아니야. 가만있어. 그게 아닌 게 아니라, 가만히 있어보자. 땅콩잼을 한번 꺼내놨어야 되는데, 그래 잘 퍼지는데. 재단을 해, 재단을.
으쌰, 으쌰. 요렇게. 아, 푸는 김에 또 한 번 덮어. 요렇게 땅콩잼을 하죠. 자, 맛있게 생겼지요, 땅콩잼이. 아, 아, 이렇게 이제 나머지 있는 거는 빨아먹어. 아, 고소해. 음, 땅콩잼에 고소합니다. 아, 내가 이걸 언제 샀나? 삼월 오일이라고 썼어요, 내가. 삼월 오일날 어, 이걸 푸기 시작한 거야. 그 오늘 며칠이야? 그럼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삼 개월. 삼 개월을 먹었네? 사 개월. 한, 뭐야. 한, 한 사, 오, 삼 개월. 한 오 개월은 먹나? 아마 사, 오 개월은 먹나 봐요. 어, 여기 불 켜있다. 불이 켜있어요. 아! 아니, 어제 우리 딸이 뭐, 뭐지? 이거. 이마트에서, 이마트에서 투 플러스 원이라는 거예요. 투 플러스 원. 그래갖고 내가 비빔면 좋아하니까 그래갖고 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니 이게 쇼핑백 자체가 배홍동이야. 이렇게 두 개를 사면 뭐 하나를 더 준다 그랬더니 그래 사라 그랬더니 아니 이런 게 배홍동 이렇게 이게 몇 개야 이게 시월 삼일까지네. 올해 네 개, 이렇게 하나 다섯 개, 다섯 개짜리가 이렇게. 여기 또 하나 있어. 이렇게 이게 두 개 사면 이게 두 개 사는 게 하나를 더 준다는 거예요. 어, 나는 그 뭐지? 제가, 제가 선전하는 거, 이정재가 선전하는 거, 미식. 아니, 나는 그걸 더 좋아하는데 배홍동보다 그게 더, 난 그게 더 맛있더라고요. 미식 이정재. 근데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올여름에는 이걸로 열다섯 개나 돼. 열다섯 개. 더 웃기는 건 이렇게 팔려고 어, 이런 쇼핑백도 만들었나 봐요. 아주 시장 저거는 좋네. 아주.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세 개라는 거. 열다섯 개. 열다섯 개면 어떡해요. 여름이 되기 전에 다 먹지 못할 것 같고. 일주일에 한 번은 먹어야겠네? 일주일에 한 번 먹으면 얼마야? 일주일에 하나 먹는다 치더라도 어, 지금 얼마야? 유월 달부터 먹는다 좀. 육, 칠, 팔, 구. 구월 달까지 먹어야 돼. 일주일에 하나씩. 일주일에 하나씩 구월 달까지 먹어야 돼. 다른 건 하나도 못 먹고 배홍동만. 어쨌든 아주 예, 이마트에서 이렇게 샀다는 거 우리 딸이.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아주. 어쨌든 뭐 저 비비면 있으니까. 비비면 뭐 오이만 있으면 어, 끝이잖아. 근데 나는 그, 그 미식 미식면이 어, 나는 좀 더 약간 묘하게 더 맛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미식면이 맛있었잖아. 그래갖고. 근데 왜 이렇게 이 불 하나는 왜 이래? 불이 하나가 불이 하나가 그 좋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좋지가 않냐? 야, 흐렸어. 오래되니까. 예. 이봐. 불이 하나가 저렇게 칼라가 두 개가 약간 이상하네. 이건 더 이상하고 조금 덜 이상하고. 바꿔야 될 때가 꺼져야 바꾸지. 다. 저는 이 집 다 그 인테리어 할 때 전부 엘이디 등으로 바꿨어요. 전부 엘이디로. 베란다에 뭐 저기 세탁실에 전부 엘이디로 바꿨어요.
<coughs> 저런 전등은 안 망가지는데 이거는 이건 자주 꺼지더라고. 이게, 이게 이 전구는. 그래서 이 전구를 어떻게 사냐? 한꺼번에 열 개를 사다 놨어요. 열 개 사갖고 저기다가 넣어놨어. 이게 한두 개 사서 될 일이 아니야. 이게 등이 많잖아. 다섯 개. 저 우리 가게에도 이런 등이 세 개 있어요. 그 여덟 개잖아. 그래서 열 개를 사다 놨어요. 그래서 뭐 하는 거야? 등 자랑하는 거야? 뭐 말하다 보니까 좀, 좀 그랬어요. 어쨌든 뭐 내가 배홍동에서 돈 받은 것도 아니고 배홍동을 자랑하고 있네. 아니 나는 이게, 이게, 이게 돌자반 거의 다 먹었어요. 이거 하나를, 하나를. 맨날 어제 내가 라면을 먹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밥, 밥 넣어가지고 이거 얼마 없어. 밥 넣어가지고 이렇게 뜨거운 밥해서 이게 쪼물쪼물 해가지고 주먹밥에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김밥처럼. 그럼 주먹밥에다 뭘 넣나? <coughs> 단무지를, 단무지를 밥 하나에 넣어갖고 주먹 오물럭 오물럭 해갖고 오물럭 오물럭 오물딱 조물딱 해갖고 저 돌자반에다가 굴려 굴려서 이렇게 어? 일회용 장갑 끼고 그러면 그런 김밥이겠네? 왜 아침부터 먹는 얘기를 하고 있어 이렇게. 어쨌든 뭐 이거 이거 이것도 갖다 버려. 먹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재활용을 재활용을 이거 이게 꼴보기 싫으니까 재활용을 좀 버리고 올게. 재활용을 버려. 버려라 버려라. 아유, 어쨌든 아니 그리고 아니 어, 이봐, 나 이거 잊어버렸어. 내가 아니 우리 이거 이게 망가진 거예요. 저게 뭐지? 이거 후황 후드 렌즈 후드 이게 망가졌어. 망가져가지고 내가 이거 샀어요. 오늘 이제 사람 불러야 돼. 어제 전화해놨는데. 그래서 이걸 하나 샀어요. 후드를. 아이씨, 여기다 놓자. 아. 아니 이게 한 십 년쯤 넘으니까, 십 년 넘었네. 넘으니까 이게 불도 안 들어와. 그래갖고 내가, 어, 내가 관리사무소 물어봤다가 드라이를 켜보라는 거야. 거기다가 드라이, 드라이는데. 그러니까 이게 망가진 거야. 십 년쯤 되니까 망가졌네. 하긴 뭐 십 년인 말이야. 망가질만 하죠. 이렇게 오래 썼으니까. 아, 아, 오늘, 오늘 투표하고 너무 늦게 하고 커피 마실 시간이 한 삼십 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커피 마실 시간이. 어, 일단 이거를 갖다 놔. 이걸 갖다 놔. 갖다 놓고, 아, 커피 감싸. 아니 오늘 장날인데 그럼 커피만, 커피만 마셔야 되나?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커피를 일단 마셔야 된다는 걸, 어, 자명한 일이고, 어. 아! 아, 여기다 마셔야겠다. 설거지를 안 했어요 내가. 어제 집에 오니까 뭐 열 시 한 반이 훨씬 넘어가지고, 어, 열 시 반 넘었나? 어, 맞았어. 열 시 반 넘었어요. 그래가지고 뭐해, 저녁에 뭐, 뭐 하는지 약간 잊어버리는 스타일이야. 커피를 마시겠어요. 커피 한 잔 손에 들고 떠나야 하네. 뭐 이런 노래. 이런 노래. 아, 예, 영웅이 노래를 이제 좀 이따가 틀 거예요. 영웅이 노래 틀고 커피를 마시고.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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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하나하나. 아, 내가 여기가 자는데 왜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약간 뻐근한가? 이쪽은 아닌데 이쪽이 뻐근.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뭐지? 뭐 잡아당기는 거 있어요. 또.
아, 요렇게 하고 잡아당기나? 아, 요렇게 잡아당기나? 아, 잊어버렸네. 그걸 한 열 번씩, 열 번 하는데 그게 약간 무리가 왔나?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어, 뭐 예전에보다 운동하면 그람수를 좀 줄여. 그람수를. 예전에 뭐 한 이십 킬로그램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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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번 했다면 십오 킬로그램를 해야 돼. 그 예전에 이게 다리 운동, 이게 다리 운동 이렇게 하는 거 있어요. 이렇게. 여기 앉아서 하는 거. 어, 그러면 다리 운동을 어떻게 하냐? 가만히 있어. 이렇게 해놓고. 다리 운동을 어떻게 하냐? 요렇게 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아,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 있어요. 이렇게. 이게 끌어오는 거, 이렇게. 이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다 하면 열 번씩 십 회 해요. 어, 그 십 회 그거 하는데, 그것도 예전에는 한 사십오 킬로그램를 했어요. 근데 지금은 삼십에서 삼십오 킬로그램만 해요. 삼십 하다가 약간 이제 쉬어졌다 그러면 이제 삼십오 킬로그램 한 다섯 번 그렇게 해. 그러니까 약간 줄어들고 있어. 왜냐면 어, 힘이 모자른가? 하여튼 뭐 그런 거 하고 있어요. 헬스 가갖고 어 그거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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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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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그 다리 이거 한 거랑 또 어, 이렇게 올리는 거 있었어. 이렇게 올리는 거. 이게 내려서 내려 있는 거 올리는 거. 그 십오 킬로그램짜리. 그거는 올리는 건 힘들어갖고 열 번 못해. 그거는 어떨 땐 세 번, 어떨 땐 네 번 해요. 십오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올리는 거. 그거, 그거 세 개만 해. 러닝 하나도 안 해. 내가 러닝 할 때야 지금. 젊어서 러닝 많이 했어. 젊어서 산도 많이 탔어. 젊어서 놀러도 많이 다녔어. <laughs> 갑자기. 갑자기 뜬금. 뜬금없이. 그래서 지금은 그런 거 안 합니다. 지금은 그런 거 안 한다는. 내가 무슨 작년 아니고 재작년에. 재작년인가? 내가 그리스 갔었을 때가. 그게 아닌데. 내가 코로나 때문에 여행 안 해가지고, 그럼 뭐, 뭐, 뭐 이 년 전이야? 삼 년 전이야. 그래갖고, 그, 내가 다니는 그 신야동에서 그, 스위스 알프스 뭐 마테호른인가 뭐, 뭐 이렇게 뭐 가는 게 있었어요. 그래갖고 그거 가려고 그랬는데 보니까 맨 케이블카로 어디까지 갖다 주는데 맨 몇 킬로씩 걷는 거예요. 막 오, 육 킬로씩 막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씩 막 매일 걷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거 신청했다가 다시 취소했어요. 아니 내가 아니 미쳤어. 산에 왜 가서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씩 걷냐고. 내가 난 이 나이에 나는 관광을 해야지. 내가 등산을 할 일이야? 경치가 제 아무리 좋다더라도 힘들면 안 가 나는. 가만히 있어. 뭐 하다가 그래서 내가 거기를 안 가 취소하고 그리스 갔어요. 그리스는 그냥 그리스를 가보고 그리스는 그렇게 볼 게 있는 건 아니야. 무슨 예전에 그, 그 조상들이 다 이뤄놓은 것들 뭐 신전 뭐, 뭐 이런 것들. 근데 너무 꼭대기에 너무 뜨거워가지고 더워서 그 신전에 그러니까 작년 여름인가 그 그리스에서 그 신전을 출입금지 시켰잖아. 그때도 이렇게 더, 더우니까. 우리가 그 갔을 때도 그리스 갔을 때 그때는 삼십칠 도 삼십팔 도였어요. 엄청 더운 날이요. 엄청 더웠어요. 근데 거기 막 햇빛 하나 그늘 하나 없는데 막 거기 막 그 신전 보러 신전이 뭐 다 완전히 있는 것도 아니고 부서 기둥만 있는 어 뭐 아, 약간 형태 있는 것도 있지만 그래서 아, 뭐 그런 걸 보러 갈 필요가 그렇게 있을까? 나는 뭐 그런 생각을 한 사람이에요. 그냥 가서 뭘 얘기하는 거야. 나는 산토리니를 가고 싶었어. 산토리니가 하도 유명하고 뭐 막, 막 이런 거니까 어 산토리니는 한번 가보고 싶다. 예, 산토리니 갔다 왔다는 뭐 한 번만 가면 되지 거기 두 번 세 번 갈 일은 아니더라고 거기는. 근데 지금은 못 가잖아. 지진 때문에 무너지고 막 그래갖고 무너지기 전에 갔었으니까 그 절벽에 맨 제, 절벽에다 레스토랑 짓고 뭐 뭐 게스트하우스 짓고 뭐 막 게스트하우스는 아니지 뭐 모텔 같은 거 호텔 같은 거 짓고 막 그 절벽에다가 막 수영장 이렇게 막 만들어 갖고 거기서 이렇게 보고 막 그러는 건데 어쨌든 뭐 약간 어, 거기 왔었다는 그런 느낌으로 거기서 내가 그 뭐지 이런 차 그 어, 이게 이게 아, 아 그거 뭐야 어 바퀴 내게 큰 바퀴 있어갖고 타고 이렇게 다니는 거 그거 빌리려고 그랬어요 내가. 빌리려고 했는데 그 남자 종업원이 그때 얼마 달라 삼십 달러 달라고 그랬나?
삼십 달러 달라고 그랬나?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탈라고 그랬어요, 내가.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닌 것 같다. 오 달러, 아니야. 아니야, 십 달러 달라고 그랬었는데, 거기 그, 그래서 아, 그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했다 어떤 할머니 같은 사람이 삼십 달러라는 거야. 나한테 바가지 씌우는 거지. 그래서 안 했어요. 안, 안 샀어요. 안 탔어요. 그거 타고 뭐, 버기카 같은 거지, 그러니까. 그거 타고 이제 그 그리스 거기를, 그리스가 약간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럴까. 약간 이렇게, 약간 산, 산처럼 이렇게 꾸불꾸불한데요. 그래갖고 그거 타고 올라가려고 그랬더니 안 올라가도 됐어요. 그, 거기는. 그거 안 타고 해도 그냥 걸어도 충분히 될 만한. 그리고 상가가 곳곳이 있기 때문에 뭐 그렇다는 거야. 나 지금 뭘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네. 어쨌든, 어쨌든 그랬어요. 뭔지 모르겠어. 어디 갔어? 아, 갑자기. 아, 무슨 얘기를 한 거야 지금? 아, 진짜. 아, 아, 이거 아니야.
간신히 버티고 있는데 추억이 점점 빛바래가며 너와 거닐던 길에 우두커니
동일던 그를 우죽하니서
지우고
또 지우려 해도.
네 숨결 목소리가.
아, 오늘의 생존일기 오늘 투표하러 갑니다. 사전 투표하러 갑니다.